승려가 구운 닭을 정신없이 먹고 있었는데 옆에서 젊은 남자는 허리띠를 조이며 배고파서 침을 흘리고 있었죠. 냄새라도 맡으려고 가까이 다가가기라도 하면 승려가 소리치며 크게 꾸짖었습니다. 이것이 소림 37관문의 첫 번째 배고픔의 시험이었죠. 음식의 유혹을 참을 수 있는지 테스트하기 위해 고안된 것이었습니다. 마침내 식사 시간이 되자 남자는 한 번에 밥 40그릇을 개걸스럽게 먹어치웠지만 화장실에 가려는 순간 뚱뚱한 승려가 그를 막고 참으라고 말했죠. 이것이 두 번째 인내의 시험이었습니다. 그는 옆으로 달려가서 다리를 꽉 조이고 마보를 취했지만 그것도 도움이 되지 않았고 결국 엉덩이를 내밀고 나무 기둥에 대고 눌러야 겨우 시험을 통과할 수 있었죠. 다음은 고통의 시험이었는데 뚱뚱한 승려가 남자에게 목 위에 손가락을 올리라고 하더니 망치로 세게 내리쳤습니다. 날카로운 고통이 손끝을 관통했지만 남자는 이를 악물고 식은땀을 흘렸죠. 또한 숨을 돌릴 틈도 없이 끓는 물이 든 거대한 항아리 안에 넣어졌고 피부가 빨갛게 변했습니다. 열기에 적응하자마자 승려가 옆에 얼음물통을 부었는데 이것이 추위 견딤 시험이었죠. 하지만 남자는 어쨌든 안 잡고 소림에서 무술을 배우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그의 의지력에 감명받은 승려는 깃털을 잡고 남자의 목과 겨드랑이를 미친 듯이 간지럽혔지만 남자는 모든 근육을 긴장시키고 얼굴이 빨개져 또 웃지 않았죠. 그리고는 승려가 그의 몸 전체에 개미 한 통을 부었고 물린 자국이 피부를 태웠지만 남자는 동상처럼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. 마침내 승려가 그를 제자로 받아들이기로 동의했죠. 남자는 너무 기뻐서 자제할 수 없었고 그 순간 큰 방귀를 뀌었습니다. 뚱뚱한 승려가 충격에 빠져 그를 바라보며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을 때 남자가 미안합니다라고 말했죠. 하지만 마지막 시험이 침묵의 시험이었는데 방귀조차 못 참았다고 하면서 승려는 남자를 소림에서 내쫓았습니다. 헛고생만 한 남자는 망연자실에서 울며 거리를 배회하고 있었죠. 여러분들은 몇 단계까지 통과할 수 있나요? 예?